안녕하세요. 트로트 뉴스 치바로 기자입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벤트 한 건당 2천만 원, 정동원, 2개월 만에 TV조선 전격 복귀, CEO가 밝힌 충격적인 출연료, 두 달의 긴 침묵을 깨고 국민 트로트 천재 정동원이 마침내 TV조선으로 돌아왔다. 하지만 그보다 더 큰 화제가 된 건 다름 아닌 그의 출연료였다. 최근 열린 한 간담회에서 TV조선의 김현도 CEO가 깜짝 발언을 하며 업계에 파장을 일으켰다. 정동원 군이 복귀한 이후 이벤트 한 건당 2천만 원을 지급하고 있습니다. 단 한 문장이었다. 그러나 이 발언이 나온 직후 언론과 팬들 그리고 연예계 관계자들은 그야말로 술렁이기 시작했다. 정동원의 화려한 복귀, 그리고 그 이면의 이야기. 지난 9월 정동원은 전격적으로 방송 활동을 전면 중단하며 자기 성찰과 재충전이라는 의외의 선택을 내렸다. 어린 나이에 국민적 사랑을 한몸에 받았던 그였기에 이번 결정은 대중에게 적지 않은 충격을 안겼다. 그러나 동시에 그는 누구보다 진지하게 자신을 돌아볼 줄 아는 아티스트임을 다시 한번 증명했다. 정동원이 떠난 자리는 그만큼이나 컸다. 그가 빠진 무대는 어딘가 허전했고 시청자들은 그의 빈자리를 체감하며 그리움을 말하기 시작했다. 팬들 사이에서는 돌아올 때까지 기다리겠다는 응원의 메시지가 줄을 이었고 방송가 역시 그의 복귀 시점을 조심스레 점치기 시작했다. 그리고 마침내 11월 중순 침묵을 깨듯 터져 나온 한 줄의 기사. TV조선 간판 예능의 시즌 리뉴얼과 함께 정동원 복귀 확정 소식이 전해지자 팬덤은 즉각 폭발적인 반응을 보이며 다시금 들썩이기 시작했다. 그가 돌아온다는 사실 하나만으로도 프로그램의 향방이 바뀌고 트렌드가 뒤바뀌는 순간이었다. 하지만 이 모든 기대를 넘어선 건 복귀와 동시에 세간의 이목을 집중시킨 놀라운 출연료였다. 수많은 스타들이 부러워할 만큼 파격적인 대우. 그 금액은 단순한 숫자를 넘어선 가치로 읽혔고 이제 사람들의 관심은 단순한 복귀를 넘어 왜 그에게 그 정도가 지불되는가? 라는 질문으로 향하고 있었다. 2천만 원의 진실, 단순한 금액 이상의 의미. 20대의 인기 아이돌조차 쉽게 받지 못하는 금액을 이제 막 청소년기를 넘긴 정동원이 받는다는 사실은 단순한 높은 출연료 그 이상의 상징성을 지닌다. 이 숫자는 연예계의 판도를 흔들 만큼의 충격을 안겼고 동시에 그가 가진 영향력의 크기를 가늠할 수 있는 분명한 기준이 되었다. 이와 관련해 TV조선의 김현도 CEO는 차분하지만 단호한 어조로 이렇게 말했다. 단지 스타성 때문만이 아닙니다. 정동원은 프로그램의 분위기, 시청률, 그리고 광고 유치에 엄청난 영향을 끼치는 존재입니다. 그 가치를 출연료로 반영한 것뿐입니다. 그의 말은 과장이 아니었다. 정동원의 복귀 소식이 전해진 직후 비봉순가 학당, 시즌2의 첫 방송은 시청률 12.8%를 기록하며 경쟁작들을 제치고 단숨에 동시간대 1위에 올랐다. 이는 단순한 복귀 효과가 아닌 콘텐츠 전반에 걸친 구조적 반등이었다. 그뿐만이 아니다. 정동원이 출연한 회차의 클립 영상은 유튜브 업로드 하루 만에 수십만 조회수를 돌파했고, 각종 커뮤니티와 SNS에서는 그의 출연 장면이 실시간으로 회자되며 화제성 1위를 기록했다. 광고 업계 역시 발빠르게 반응했다. 복귀 소식 직후 해당 프로그램에 대한 광고 문의가 빗발쳤고, 실제로 스폰서 수는 이전 대비 2배 이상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다. 결국 2천만 원이라는 수치는 단지 그에게 지급된 액수가 아니라 정동원이 등장하는 순간 콘텐츠 전체가 경제적, 문화적으로 어떤 가치를 창출하는가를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지표가 되었다. 그리고 그 지표는 지금 이 순간에도 더 큰 파장을 예고하고 있다. 업계 반응은 정동원의 출연료가 공개되자 반응은 실로 뜨거웠다. 단순히 트로트 업계를 넘어 예능계, 광고계, 심지어 기획사들 사이에서도 그의 존재는 새로운 기준으로 떠올랐다. 업계 안팎에서는 아직 10대인 아티스트에게 2천만 원은 과한 것 아니냐는 우려 섞인 목소리도 있었지만, 그런 시선조차도 결국 그의 영향력과 가치를 다시 한번 조명하는 계기가 됐다. 일각에서는 금액이 곧 신뢰의 척도라며 정동원이 단지 노래를 잘하는 가수에 그치지 않고 콘텐츠 전체를 움직이는 핵심 인물로 성장했다는 사실을 주목했다. 실제로 많은 제작진과 마케팅 전문가들은 정동원이 등장하는 순간 프로그램의 톤과 무드가 바뀌고 타깃 시청자층의 관심도가 확연히 달라진다고 입을 모은다. 한 방송국 고위 관계자는 익명을 전제로 솔직한 속내를 털어놓았다. 지금의 정동원은 단순한 가수가 아닙니다. 브랜드 그 자체입니다. 그를 섭외하는 건 프로그램 성공을 어느 정도 보장받는 것이죠. 이 발언은 단순한 미사여구가 아니었다. 방송가는 정동원을 콘텐츠 파급력 1순위로 분류하고 있으며 그와의 계약은 단순한 출연 계약을 넘어 브랜드 협업 수준으로 평가받고 있다. 심지어 일부 광고주들 사이에선 정동원이 참여하느냐 여부가 마케팅 예산의 방향을 결정짓는 기준이 되고 있다는 말까지 나온다. 정동원은 이제 더 이상 무대 위의 가수만이 아니다. 그는 콘텐츠의 방향을 결정하고 브랜드 이미지를 견인하며 시청자 감정선을 흔드는 전략적 자산이자 문화 현상으로 자리 잡고 있다. 그리고 이 모든 변화의 중심에는 그의 진정성이라는 흔들리지 않는 핵심이 존재한다. 정동원 본인의 입장은 정작 본인에게 화제의 2천만 원 출연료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냐는 질문이 닿았을 때 정동원은 잠시 말을 고르더니 특유의 수줍은 미소로 조용히 입을 열었다. 그저 제가 좋아하는 무대에 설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금액보다 더 중요한 건 팬분들과 다시 소통할 수 있다는 거예요. 화려한 수식어도 계산된 멘트도 없었다. 오히려 그 짧은 한마디는 어떤 긴 설명보다 더 큰 울림을 안겼다. 그는 여전히 자신이 어디에서 출발했는지를 알고 있었고 그 마음은 단 한 번도 무대 밖으로 벗어난 적이 없었다. 이 겸손하고 진솔한 대답은 팬들의 마음을 다시금 깊이 움직였다. 상업적 가치보다 음악과 팬들과의 교감을 더 소중히 여기는 그의 태도는 단순히 좋은 가수로서가 아니라 신뢰할 수 있는 사람으로서의 면모를 드러냈다. 그는 매 무대에서 화려함보다 진심을 선택했고 그 선택이야말로 정동원을 정동원답게 만드는 본질이었다. 거창한 언행 없이도 마음을 사로잡는 그만의 방식, 바로 그것이 지금 이 순간에도 수많은 사람들을 다시 그의 이름 앞에 서게 만드는 이유다. 정동원에게 무대는 돈을 버는 공간이 아니라 사랑을 주고받는 자리였고 그의 모든 말과 행동은 그 사실을 조용히 증명하고 있었다. 그리고 그 무대에 다시 섰다는 것만으로도 팬들은 이미 충분히 감동받을 이유를 찾은 셈이다. 앞으로의 활동은 TV조선 측은 정동원의 복귀를 기념하며 단순한 출연에 그치지 않는 대형 프로젝트들을 속속 준비 중이다. 가장 먼저 베일을 벗을 콘텐츠는 정동원 단독 리얼리티 프로그램으로 그의 일상과 음악적 고민, 그리고 팬들과의 소통을 보다 깊이 있게 담아낼 예정이라고 관계자는 전했다. 단순한 예능이 아닌 성장하는 아티스트 정동원의 진짜 이야기를 엿볼 수 있는 특별한 기획으로 알려지며 이미 방송 전부터 기대감이 고조되고 있다. 여기에 더해 연말을 장식할 콘서트, 특집 방송 또한 현재 기획 단계에 있으며 다양한 장르의 아티스트들과 함께하는 협업 무대도 논의 중이다. 음악과 무대를 사랑하는 그의 진면목이 총집약된 무대가 될 것이라는 점에서 팬들은 물론 음악 관계자들의 관심도 뜨겁다. 뿐만 아니라 올 한 해를 마무리하는 연말 시상식 무대에서 정동원의 이름이 주요 출연진으로 거론되며 특별 퍼포먼스가 준비 중이라는 소식까지 전해지자 팬덤은 이미 축제 분위기에 돌입했다. 정동원이 어떤 콘셉트와 무대를 선보일지에 대한 추측이 쏟아지며 관련 키워드가 실시간 검색어를 장식하는 진풍경도 펼쳐지고 있다. 그의 복귀는 단지 프로그램 하나의 시작이 아니라 정동원이라는 브랜드의 새로운 장이 열리는 신호탄에 가깝다. 다가올 무대마다 그는 또 어떤 모습으로 대중을 놀라게 할까? 모두가 숨을 죽이고 그 다음 장면을 기다리고 있다. 정동원, 그 이름만으로 움직이는 방송계. 정동원의 복귀는 단순한 연예 뉴스 이상의 파장을 일으켰다. 그것은 하나의 사건이자 흐름이며 지금의 방송계와 대중문화가 어디를 향하고 있는지를 명확히 보여주는 지표였다. 그는 이제 더 이상 한 장르의 가수에 머무르지 않는다. 정동원이라는 이름 석자는 곧 하나의 문화 브랜드이며 콘텐츠의 흥망을 가를 수 있는 절대적 존재감으로 자리 잡았다. 그를 중심으로 방송국은 기획을 재정비하고 광고주는 전략을 수정하며 팬덤은 움직인다. 즉, 정동원은 무대 위에서 노래를 부르는 소년이자 그 무대를 기획하고 소비하고 기록하는 수많은 흐름의 중심축이 된 것이다. 그리고 그 상징적 가치를 환산한 수치가 바로 2천만 원일 뿐이다. 숫자는 화제를 만들었고 화제는 관심을 끌었으며 그 관심은 결국 한 사람의 진정성과 실력을 다시금 재조명하게 했다. 하지만 중요한 건 이 모든 시작이 아직 끝이 아니라는 점이다. 정동원의 진짜 여정은 이제부터다. 그가 만들어갈 새로운 음악, 새로운 무대, 새로운 이야기들은 분명 지금까지의 기록을 넘어설 것이다. 그리고 대중은 그 여정을 같은 시간 속에서 함께 호흡하며 지켜볼 준비가 되어 있다. 정동원, 그 이름 하나만으로 움직이는 방송계는 이제 그의 다음 선택을 기다리고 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채널 좋아요, 공유, 구독을 눌러 다음 콘텐츠를 놓치지 마세요. 영상의 내용은 여러 출처에서 수집되었으며 참고용입니다. 항상 정보의 정확성을 확인하기 위해 노력하지만 의도치 않은 오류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유튜브는 의도적으로 허위 정보를 유포하지 않으며 유튜브 커뮤니티 가이드 및 잘못된 정보 정책을 준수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부정확한 내용을 발견하시면 댓글을 남기시거나 문의해 주시면 신속하게 수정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